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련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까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자 되고 싶은 사람, 나 예수님 제자 되고 싶다. 제자 되고 싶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 제자가 되고 싶군요. 그죠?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좋은 게 뭐 있을까? 여러분 왜 제자가 되고 싶니? 어, 경미, 뭐 예수님 제자 되면 좋은 게 뭐가 있어요? 어, 예수님 제자는 물고기 <laughs> 잡을 수가 있다. 물고기, 네, 좋습니다. 예수님 뭐 이제 어부들을 부르셨으니까 물고기 잡을 수 있겠죠. 네, 또 재한이 제자 되면 뭐가 좋아요? 예수님의 얼굴을 안다. 제자 되면 예수님 얼굴을 안다. 어, 마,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제자, 네, 넘어가죠. 네. <laughs> 뭐가 좋아, 예수님 제자 되면?
예수님 얼굴을 볼 수 있어요. 모든
어, 제자가 아닌 사람은 볼 수가 없습니까? 제자가 되면 예수님 얼굴 볼 수 있다. 나중에 뭐 천국 가도 볼 수 있고, 또 제자가 되면은 꿈속에 예수님 짠 하고 나타날 수도 있겠죠. 어, 좋습니다. 유나. 영혼을 살릴 수 있어요. 어쩜 그렇게, 아이고. <laughs> 수아, 마지막, 마지막. 뭐, 뭐, 수아 할 말 있어요? 예수님 제자가 되면 뭐가 좋아요?
예수님이랑 밥을 같이 먹을 수
어, 예수님이랑 겸상할 수 있다. 밥 같이 먹을 수 있다. 뭐, 먹, 뭐 먹고 싶으면 예수님이랑. 예수님이랑 먹고 싶은 음식.
딱히 없어? <laughs> 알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나름대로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하고 친해지면 좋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좋다라는 생각은 다 지금 갖고 있네요. 맞아요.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모든 것보다도 예수님은 더 좋은 분이실 거예요. 여러분을 가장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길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어찌 보면 정답을 가지고 있는 단 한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는 너무나 좋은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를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거야. 봅시다. 자, 십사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가는데 예수님께서 돌이켜서 고개를 돌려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자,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다 각자 다른 대답을 할 수 있겠지만, 공통적으로, 특히 여러분의 나이에 공통적으로 어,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가족일 거예요. 가족. 어, 여러분 뭐 동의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 엄마 아빠 없으면 어떻게 해요? 엄마 아빠 없으면 불안하지 않아요? 이제 곧 초등학교 한 사 학년, 오 학년 정도만 돼도 엄마 없으면 뭐 너무 좋다 게임하고 하니까 할 수 있겠지만, 보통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모님의 존재는 너무나 커요. 목사님도 다 큰 어른이지만은 아직도 엄마가 해주는 밥 생각날 때가 있고 아직도 아빠한테 용돈 받고 싶은 때가 있어요. 부모님은 그렇게 좋은 거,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 혼자 외동인 친구도 있지만 형제가 있는 친구들은 너무 재밌잖아. 싸우기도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싸우기도 하지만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아쉽지 않겠어? 우리 애들이 좀 그렇더라고요. 서로 싸우다가도 내가 이제 하루는 너무 화나가지고 야, 너 그러면 동생 없어도 좋아? 그러면 그건 싫다는 거야. 아무튼 동생, 뭐 언니, 형제 이런 게 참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가족이 중요하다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 뭐라고 말해요? 가족도 미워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내 제자가 되기 위해서. 그리고 심지어 가족보다 더 중요한 건 나. 나. 여러분은 내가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스스로 자신이. 왜냐하면 밥을 먹어도 배고플 때 여러분이 밥 먹어야 여러분 배부른 거고, 어쨌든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니까 자기 자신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친족, 부모, 형제, 처, 그러니까 이제 아내를 말하는 겁니다. 처자라는 건 아내와 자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가정 모든 것보다도, 그리고 자기 자신보다도 예수님이 더 값어치가 있다.
하나님을 따르게 하나님을 믿거나 아니면은 가족을 떠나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다면 하나님은 조금 냉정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가족을 떠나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것이 유익하다. 여러분의 가족이 여러분을 떠나도 그리고 때때로 자기 자신에게 피해가 있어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만 그보다 더 많은 가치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뭐 이십팔 절부터 망대를 세우는데 뭐 개, 값을 계산하고 또 임금하고 싸우는데 그 상대방의 힘과 내 힘을 계산하고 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모든 것들을 다 계산하고 사는 것이 우리인데 너희도 계산해 보면 너희가 부모님의 어떤 가치를 계산하고 가족의 가치를 계산하고 또 자기 자신의 꿈과 이 모든 가치를 계산한다고 했을 때 하나님이 더 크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그런 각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각오를. 여러분 예수님 제자 된다고 해서 당장 여러분 집 뭐 가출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 뭐 굳이 뭐 그렇게 합니까? 근데 때로 때때로 하나님께서 가족조차도 패스하고 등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원하실 때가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 어린 나이부터 이 생각을 가지고 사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가 언젠가 언젠가 하나님께서 내가 살아가면서 그 선택이 어려운 선택, 어려운 선택을 내 앞에 주실 건데 그 선택은 여러분이 사랑하는 것 아니면 하나님, 둘 중에 저울질을 할 때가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꿈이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그러니까 저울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반대편의 저울에 있는 것이, 그거에 올려놓는 것이 여러분의 꿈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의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보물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이 될 수도 있지. 그런데 하나님은 언젠가 반드시 물어보신다는 거야. 이 저울질을 한 번은 꼭 해야 돼. 한 번 이상은. 하나님이냐 아니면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 어떤 것이냐. 물어봤을 때 여러분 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을 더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쪽으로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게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의 무게감. 그게 십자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십자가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등지고 가는 그 무게를 십자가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여러분이 좋아하면 좋아하는 걸 버릴수록 아깝지 않겠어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것을 버릴 때 너무나 아깝지 않겠어요? 여러분이 좋아하지도 사랑하지도 않는 걸 버리는 게 뭐가 아까워요? 그렇죠?
여러분도 그 옷을 집에 적어도 옷 다 많이 있잖아. 근데 그 중에도 여러분 좋아하는 옷이 있잖아. 그죠? 자꾸 입고 싶은 옷. 이거는 꼭 입어야 돼. 일주일 내내 입고 싶은 그런 옷. 특히 어릴수록 절대 안 벗는 거야. 어제 입고 또 입고 또 입고 내일 또 입겠다. 더러운데도. 너무 좋은 거지, 그 옷이. 근데 이제 그런 옷은 너무나 포기하기 아깝고 너무나 어, 누가 그걸 가져간다 그러면 마음 아픈데, 근데 그냥 내 마음에 안 드는 옷, 내가 그냥 엄마가 입혀줘도 그냥 벗어버리는 내가 싫은 옷, 그게 아무리 비싸고 좋은 거라도 그런 옷은 아무리 갖다 줘도 다른 사람이 가져가도 아무런 데미지가 없어요. 아무런 마음의 변화가 없어. 왜? 내가 사랑하지 않으니까. 내가 사랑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말씀에 가족과 너 자신을 비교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그냥 길 가는 아저씨 나랑 뭔 상관이요? 길 가다가 만난 사람 나랑 뭐, 아무런 몰라. 나랑 관계도 없지. 그런 사람은 포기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게 아니니까. 여러분하고 친하지도 않고 여러분이 사랑하지도 않고 여러분이 좋아하지도 않으니까 포기하는 거에 의미가 없어. 근데 포기하는 데 의미가 있고 아까운 게 뭐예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얼만큼 사랑하는가를 보실 때, 재실 때 여러분이 얼만큼, 여러분이 많이 사랑하는 것을 일부러 여러분 앞에 딱 갖다 놓으시고, 야, 너 선택해. 유치하죠? 너 선택해. 막 드라마 보면 나오잖아. 내가 좋아, 돈이 좋아. 내가 좋아, 꿈이 좋아. 이러면서 뭐 그런 선택지 여러분 많이 나오잖아요. 드라마 보면. Same thing. 하나님도 유치한 걸 원하셔. 그게 사랑이잖아. 유치한 게. 유치한 게 사랑이라고. 그래서 내가 많이 좋아하는 것을 하나님은 너 이거 나보다 많이 좋아하는 거지. 시기 질투하신다. 하나님. 너 나보다 이 생각 많이 하고 있어? 삐졌어. 짜증나네. 이러면서 선택해. <laughs> 나야 이거야. 하나님 말씀하신. 예수님이야 이거야. 예수님이야 장난감이야. 예수님이야 돈이야. 예수님이야 나의 꿈이야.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을 따른다는 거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걸 때때로 등지고 버리고 미워하고 어, 하나님을 따라야 하니까. 그게 자기 십자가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십자가의 무게는 얼만큼 무겁습니까? 그러니까 크리스찬이어도 교회 생활을 하면서도 신앙생활 하면서도 십자가가 너무 가벼운 사람들이 있어. 하나님을 위해서 포기를 안 해본 사람들이지. 하나님을 위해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걸 포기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너무나 가벼운 십자가. 그 십자가는 바람 불면 날아간다. 없어져요. 하지만 십자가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그게 뿌리가 박히고 하나님 나라로 여러분을 인도하는 아주 강력한 강력한 인도의 표시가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십자가는 무거울수록 좋다.
내가 사랑하는 것을, 많이 사랑하는 것을 포기할수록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것이 그만큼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사랑이 증명되는 것이에요. 기억하세요. 아직 어리기 때문에 어, 희생이란 거에 대해서 이제 배워가겠지만은 그래도 오늘 예배하면서 이 메시지를 한번 들어보고 여러분의 머릿속에 입력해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는 코스트, 값, 이것이 크면 클수록 어렵지만 더 값지고 복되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만큼 사랑하시고 인정하신다. 십자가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알겠죠? 여러분 이제 앞으로 그래서 나중에 어, 어른 되고 멋있는 어른 되고 또 좋은 직장도 가지고 돈도 많이 버시고 어, 가족도 이루시고 하는데 어, 항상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이든지 어, 내려놓고 포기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성장하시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는 무거울수록 좋아요. 십자가는 힘들수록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의 부모님 가운데 아직까지 너무나 가벼운 십자가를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는 그런 가정이 있다면 어, 조금은 이제 무게감이 있는 십자가로 교체할 시기가 됐다고 여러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엄마, 십자가 너무 가벼운 것 같아. 집에 가서 좀 바꿔주세요. 무거운 걸로 바꿔주세요. 이런 식으로. 어머니가 뭔 말이요 하면은 어퍼룸에 오시라고 해. 오늘 학부모 기도회 있으니까 오면 내가 설명해 준다고. 알겠지? 자, 여러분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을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죠.